안녕하세요. PetHolic TV의 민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상상도 하지 않으셨던 그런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평소에 생각하지도 않아봤던 부분이기도 하고요. 제가 이거 촬영하기 전에 연습 삼아서 몇 번 애기들한테 한번 해봤는데 그 모습을 지나가던 동동이님이 보시곤 여지껏 봐왔던 모습 중에서 이렇게 아가들이 불쌍해 보이는 건 처음이라면서 엄청 구박을 했었는데요. 저도 썩 좋아서 한다기보다는 그냥 이런 제품이 있어서 좀 신기한 느낌이었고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야겠다는 그런 의무감과 책임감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품에 대해서 직접적인 자세한 소개는 금요일날 해드릴 거고요. 오늘은 이 제품을 직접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강아지 매니큐어를 가지고 네일 아트를 해볼 건데요. 먼저 이제 제가 구입한 색상은 노란색과 형광 주황색 두 가지 색상인데 강아지 전용 매니큐어 색상이고요. 아가들 예쁘게 해주고 싶으시다고 사람 매니큐어 막 사용하시면 안 되고 강아지 전용 네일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딱히 특정 네일 디자인이나 뭔가 정해놓고 구입했다기보다는 그냥 제가 마음에 드는 평소에 좋아하는 색상을 구입했기 때문에 이걸로 어떤 네일 아트를 해줄 수 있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런데 정말 생각 없이 구매한 그런 조합이라 이제 나중에 연습을 하다 보니까 블랙 색상을 하나 더 구매할 걸 하는 색상, 그런 생각이 떠나지 않더라고요. 어쨌거나 일단은 두 개만 구입을 했기 때문에 있는 재료를 다 끌어 모아서 개시녀답게 네일 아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네일 아트를 해볼 건데요. 이제 예쁘게 하는 것도 물론 예쁘게 하면 좋겠지만 이제 애기들을 너무 억지로 잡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제 하는 동안 예쁘게 하는 것보다는 아가가 좀 편안할 수 있도록 만져주는 걸 이제 기분 좋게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제 발가락에 이제 좀 네일 아트를 하기 전에 발가락에 털이 없는 상태로 해야 네일 아트도 좀 더 잘 보이고 하기에도 좀 편할 것 같은데, 지금 저희 아가들 발이 미용해서 털이 좀 자란 지 오래돼서 이렇게 발톱을 이렇게 털이 다 덮고 있어서 이제 그대로 하면 털에 다 묻을 것 같기 때문에 요 발톱 부분에다가 이제 털만 치워주는 느낌으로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 일반적으로 스카치 테이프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는 집에 이제 제가 사용하던 사람용 프렌치 네일 스티커가 있어서 그걸 한번 사용해 봤어요. 어차피 여기다가 딱 붙지도 않고 붙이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이제 털을 잡고 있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엄마의 센스에 따라서 이제 준비가 끝났기 때문에 엄마의 센스에 따라서 예쁘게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하기 싫어. <laughs> 귀찮아. 자고 싶은데. 자, 이렇게 한쪽 발이 끝났는데요. 그대로 두고 반대편 다리랑 뒷다리까지 총 4개를 이제 이렇게 <laughs> 노동력을 사용해서 이렇게 예쁘게 꾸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어떤 누군가는 저게 뭐야? 하고 인상을 찌푸리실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은 평소와 다른 조금 아가들과 조금 특별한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네일 아트를 얼마나 예쁘게 했느냐 보다는 무언가 주인과 함께하는 시간이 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우리 집 강아지 네일아트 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용이었습니다. 안녕.
끝. 엄마 손. 옳지. 아구 잘했어. 수고했어. 옳지 잘했어요. 엄마 요쪽 손. 다른 손. 다른 손. 다른 손. 다른 손. 여기 이쪽 손. 옳지. 옳지 잘했어. 엄마 손. 옳지. 아구 잘했어요. 옳지 잘했어요. 엄마 이쪽 손. 엄마 이쪽 손. 엄마 여기 손. 손. 생각 안 했는데? 손. 옳지 잘했어요. 생각 손. 생각 손. 슉. 옳지 잘했어요. 수고했어. 그만. 끝.